조만간 넷플릭스에서 출시하지 않을까요? 아마 시리즈 칠까지 거뜬할 겁니다. 지금 나와도 시청률 일 위 각, 브로맨스, 액션, 암투, 정치, 없는 게 없는 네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의 이름은 다르타냥. 젊은 시골 청년이지만 검술 실력 하나만 믿고 프랑스 파리로 상경합니다. 목표는 단 하나. 왕의 근위대 즉 총사대에 들어가려는 것. 하지만 도착하자마자 일이 터집니다. 어쩌다 보니 세 남자와 시비가 붙어서 하루에 삼 연속 결투 약속을 잡아버린 거죠. 상대는 그 유명한 삼총사, 과묵하고 품격 있는 리더 아토스, 허세도 힘도 넘치는 덩치 포르토스, 우아한 로맨티스트 아라미스. 결투 당일 막 싸우려던 그때 근위대가 들이닥쳐 제지합니다. 불법 결투를 해서는 안 된다며 무력으로 제압하는 모순을 보이는데요. 근위대는 다섯, 삼총사는 셋, 쪽수가 안 맞는데 라고 판단한 다르타냥은 삼총사 편에 서고 왕국에서 가장 뛰어난 검객이라는 근위대의 우두머리를 쓰러뜨립니다.
제법인데.
삼총사는 다르타냥의 실력을 인정하고 네 남자는 절친이 됩니다. 한편 당시 집권한 루이 십삼 세는 사실 추기경의 꼭두각시에 불과했는데요. 추기경은 짝사랑하던 왕비에게 대차게 차인 후 왕비를 곤경에 빠뜨리기 위한 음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마침 왕비는 잉글랜드의 버킹엄 공작과 사랑에 빠져 있었고 공작에게 다이아몬드 열두 개가 박힌 목걸이를 선물했습니다. 이를 눈치챈 추기경이 왕에게 말했죠.
무도회에서 왕비가 그 목걸이를 하고 오도록 하십시오.
목걸이가 없으면 불륜이 들통나게 생긴 왕비. 추기경은 왕비를 곤란하게 만드는 동시에 영국과 전쟁을 일으키려 했습니다. 그 무렵 다르타냥은 왕비의 시녀 콘스탄스와 연애하고 있었고 그녀를 통해 목걸이를 되찾아오라는 밀명을 받습니다. 삼총사와 함께 말이죠. 추기경의 온갖 방해를 받아가며 마침내 잉글랜드에 도착합니다. 공작은 서둘러 목걸이를 꺼내오는데 다이아몬드의 개수가 이상합니다. 열두 개가 아닌 열알 뿐이었던 거죠.
밀레디가 범인이오.
공작이 하는 말이 이 목걸이의 존재를 아는 사람은 그 여자뿐이라는 겁니다. 알고 보니 밀레디는 추기경이 심어둔 인물인 동시에 아토스의 전처였죠. 보석장인의 도움을 받아 목걸이는 완전한 상태로 왕비에게 전달됐지만 밀레디는 콘스탄스를 납치해 수도원에 가두고 독살합니다. 다르타냥이 도착했을 땐 이미 차가운 시신이 되어 있었죠. 사총사는 비공식 재판을 열어 밀레디를 참수형에 처합니다. 다르타냥이 파리로 돌아오자 추기경은 그를 체포하려 하지만 다르타냥은 밀레디가 소지하던 사면장을 내밉니다. 대충 이 편지를 갖고 있는 자는 무슨 짓을 하든 처벌하지 않는다는 내용이었죠. 추기경은 한참 생각하다가 이름 칸을 비워둔 총사대 부관 사령장을 내밉니다. 사총사의 능력과 충성심을 높이 산 모양인데요. 그러자 삼총사는 만장일치로 다르타냥의 이름을 적습니다. 이후 사총사는 각자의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아토스는 귀족의 조용한 삶으로 돌아가고 포르토스는 부유한 과부와 결혼, 아라미스는 성직자의 길을 걷기로 하죠. 삼총사는 액션, 우정, 복수, 연애, 정치까지 다루어서 모든 장르의 시조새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삼총사의 매력을 하나씩 분석해 보겠습니다. 캐릭터 밸런스, 등장인물 모두가 입체적입니다. 이 인물들이 모여서 유머와 갈등을 일으키죠. 그 덕분에 모든 캐릭터가 살아나면서 아토스파, 아라미스파, 다르타냥파 등 팬층을 다양하게 끌어모았습니다. 특히 반전 있는 캐릭터 밀레디와 실존 인물 리슐리외, 루이 십삼 세, 버킹엄 공작 등을 등장해 현실감도 강화했죠. 사회적 의미. 작품이 나올 당시는 왕권과 종교 권력이 충돌하던 시기입니다. 정치적 암투, 전쟁, 음모가 끊이지 않았던 혼란의 시대였죠. 이 속에서 사총사는 권력에 휘둘리지 않고 명예를 지키는 자로 등장합니다. 즉 권위에 저항하는 정의의 상징으로 볼 수 있죠. 불멸의 명대사, 하나는 모두를 위하여, 모두는 하나를 위하여. 단순하지만 강력한 슬로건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결과 지금까지 수많은 패러디와 오마주를 낳았습니다. 지금까지 삼총사를 분석해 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